네, 안녕하세요. 코매정입니다. 현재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 화요일이고 오후 세 시 사십팔 분경 촬영 중입니다. 자, 지금 네오 볼 건데 최근 네오가 주요 지지 구간이 뚫리면서 하방으로의 흐름이 연출이 되는 듯 하였으나 매수세가 붙어주면서 다시 말아 올려주었고 이로 인해 현재는 지지 구간 위로 다시 안착을 하며 상방으로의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양상을 보았을 때 네오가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주요 지지 구간 밑으로 내려가지 않는다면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되고 있기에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한 분석을 통해 앞으로 네오의 행보에 대한 대응 방법을 말씀드려 볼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오늘도 수익적인 부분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최근 오월 일일 날 문자로 칠 번 남겨주셨던 분한테 아르고가 현재 반등이 가능한 구간에 위치해 있다고 말씀을 드리며 오후 여덟 시경쯤에 문자로 백육십오 원에 매수가 잡아둔 후 약 삼십 퍼센트 수익권인 이백십오 원으로 목표가를 잡아보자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분석대로 아르고가 이백십오 원까지 올라와주며 정보 제공해드렸던 분한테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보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장에서도 세세하게 분석을 해드리면서 단기로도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지만 영상으로만 정보를 알려드리기에는 촬영하는 도중에 변동성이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꼭 문자 삼 번 남겨주셔서 지금같이 혼조세를 보이는 장에서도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꼭 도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네오의 차트를 보시면 여기 주요 지지 구간이었던 만 이천 원대 부근이 최근 뚫리면서 하방으로의 흐름이 계속 지속이 될 위기에 있었던 상황이었지만 해당 구간보다 살짝 아래에서 지지를 받아주며 상방으로의 흐름이 나왔고 현재는 지지선 위로 안착을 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런 움직임과 더불어 알에스아이 수치도 과매도 구간을 벗어나면서 안정을 찾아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단기 이평선 또한 중장기 이평선들 위로 올라가주며 길게 이어졌던 데드크로스 형태 또한 벗어나고 있는 만큼 이제는 네오가 오랜 조정세를 끝나고 다시 어느 정도의 상승세가 이어질 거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추가로 최근 중국 코인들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좋은 기류가 이어지고 있는 만큼 네오의 추가 상승 가능성에 조금 더 힘을 실어줄 수 있을 거라는 관점입니다. 하지만 현재 코인 시장의 흐름이 상승세가 나온다고 해도 바로 추세가 꺾이며 하락하는 경우가 많아서 익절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매우 빈번할 뿐더러 올해 세계 경제는 고금리가 인하가 되지 않고 유지가 되는 건 거의 확정적이라 다시금 하락장이 오지 않을 거라는 보장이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 최근 투자 시장의 트렌드 자체가 장기적인 관점으로만 고집을 할 경우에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수익을 놓칠 확률이 높아져 단기적으로 실시간 대응을 통해 이윤을 쌓아나가는 매매 방식으로 바꿔야 됩니다.
또한 이런 변동성이 큰 시장 분위기에서는 우리가 매매를 진행을 할 때 이슈적인 분, 부분과 기술적인 분석을 병행을 해야만 살아남을 수가 있는 시기이고, 이런 정보들이 부족하다면 당연히 다른 투자자들보다 수익을 보실 수 있는 확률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이런 시장 흐름에 맞춰서 저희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실시간 대응 전략과 여러 플랜들을 전부 다 짜놓은 상태이니까 하나하나 빠지지 않고 일체 비용 절대 없이 다 도움받고 싶으시다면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문자 남겨주셔서 매일 단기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코인과 여러 노하우들 무료로 부담 없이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보셨듯이 이분 같은 경우에도 최근 영상을 통해 문자를 남겨주셔서 아르고가 피보나치상 반등 구간인 영 점 육일팔 부근에 도달을 한 상황이니까 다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매수가 백육십오 원에 걸어둔 후 목표가는 이백십오 원에 매도 설정을 해두시라고 문자를 드렸고, 그 예측대로 이백십 원대를 돌파를 해주며 매수 사인 따라와 주셨던 분에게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올해가 시작이 되고 상승 추세가 나오면서 대다수의 코인들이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었지만 아직은 불장이 찾아왔다고 판단하시기에는 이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근거가 올해 금리 인하 계획은 없다고 최근 에프오엠씨에서 파월 의장이 발표를 하였고, 인플레이션이 아직 회복이 되려면 많이 남아있다고 대다수가 언급을 하고 있는 만큼 이러한 요소들이 하나하나씩 해소가 돼야지 서서히 진짜 불장이 찾아올 거라 판단이 되기 때문이기에 지금 같은 시기에는 조금씩이라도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면서 각자의 계좌 사이즈를 늘려두셔야 진짜 불장이 찾아올 때 우리가 큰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기 때문에 현재는 안정적으로 내시들을 지키면서 수익을 쌓아가는 게 핵심적인 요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실시간으로 정보를 드리며 기회 잡으실 수 있는 플랜들 전부 다 짜여져 있으니까 꼭 아래 번호로 삼 번 문자 남겨주시고, 항상 말씀드리듯이 제가 이렇게 무료로 정보를 드리는 이유는 저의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제 정보를 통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